여기서 나 되게 헷갈리게 박스를 선택하게 해놨어. 그래서 헷갈려가지고 뭐야, 박스 선택이 안 돼 있잖아. 이게 아니었단 말이가. 오케이, 키링을 발송하자. 중략.
메모지에 꼽았고 여섯 시간 동안 맡아봤는데 피치 베이스에 magnolia랑 benzoate 섞으면.
개떡이가 젖었다. 몰라, 어떡해. 미안해. <laughs> 아, 향수 이름 까실리요, 까실리. 퓌도 말리에서 나온 까실리입니다. 이거 씁니다. 여기 하우스 향수를 굉장히 좋아해서.
마시려고 일 점 오 리터 열두 병 시켰어요.
아, 일억 나오는 거 아니야? 일억? 이거 향수 개 비싸가지고 나 함부로 뿌리, 뿌리지도 못하는데. 맨날 아껴 뿌리는데. 개 비싸가지고. <laughs> 나도 팍팍 뿌리지도 못하고. 근데 진짜 웃긴 건 내 몸에 뿌리는 거보다 편, 편지 뿌리는 게 양이 더 많은 것 같아. <laughs> 여기 하우스 향수가 대체로 그 불편한 냄새가 안 나서 좋아. 자, 향수 잘못하면 머리 아프고 울렁울렁거리고 이래가지고 그 어렵거든요. 근데 여기 거는 다 냄새가 너무 좋아.